선생님들이 채가 없잖아요. 방에서 채 해두면 위험하잖아요. 그래서 이 자세를 자꾸 하는데 안 돼도 자꾸 열심히 하셔야 돼요. 그러면 이 두 손이 따봉하면서 배꼽 밑에 딱 갔잖아요. 가고 난 뒤에 어깨만 벌렸어. 고관절 뒤로 제꼈어. 뒤로 내밀었어. 그러면 여기에 중심이 딱 있으면은 하나, 둘 할 때 몸이 손만 오는 거예요. 손만 딱 했어요. 그럼 이거 따봉 딱 됐죠. 나중에 채 잡을 때 이렇게 잡을 거예요. 그럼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 채가 힘을 빼고 원위치로 싹 내려오는 거예요. 내려오고 난 뒤에 그 다음에 이게 반동을 해가지고 팔로우를 할 거예요. 이렇게 팔로우 하는 거예요. 그러고 난 뒤에 이렇게 스톱할 거예요. 나중에 잘하면 이제 이어서 일어나는 건데 그 전에 요 자세가 돼야 돼요. 그러면 배꼽 하나, 둘, 셋, 넷 이런 식으로 되는 거예요. 그래서 부분적으로 연습을 자꾸 하셔야 돼요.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하나, 둘, 셋, 넷 이걸 계속 하는 거예요. 그걸 자꾸 하시다 보면 하나, 둘, 셋에 끝나는 거예요. 이렇게. 그럼 오른쪽 어깨가 여기 떨어지죠. 떨어지는 자세가 나와야 돼요. 그러면 요 자세를 자꾸 함으로써 인해 가지고 어떤 자세가 나오느냐.